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의 간수를 전도하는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 바울이 말하지요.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전력 있는 사람 아닙니까? 얼마나 유대교에 열심이었던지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으로는 성에 차지 않아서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까지 잡아오려고 했던 열혈 유대인입니다. 그러나 그 길에서 빛으로 만난 예수님을 영접하고 죽을 때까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우다가 순교한 위대한 그리스도인이지요. 바로 그 바울이 빌립보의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예, 간수는 복음을 받아들였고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의 모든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삼십삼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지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바라기는 이 복음을 주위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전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쉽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보니까요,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간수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그 간수의 집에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심지어 오늘 말씀 가만히 보시면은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도 전에 간수가 먼저 바울에게 묻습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먼저 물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그러니 바울이 복음 전하기가 얼마나 쉬워요. 이미 준비되어 있고요, 마음의 문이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전도해 보면 어떻습니까? 전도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밥도 엄청 사줘야 되고요. 비위도 맞춰줘야 되고요. 그래서 전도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요, 간쓸게 다 내주면서 전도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전도팀 얘기 들어보면 그 집 가서 애도 봐주고요. 때로는 청소도 도와주고 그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 한 것이 전도인데, 아니, 바울이 전도하는 걸 보니까요, 야, 이렇게 쉬울, 쉬워 보일 수가 없어요. 전도를 이렇게 바울처럼 쉽게 할 것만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교회도 벌써 부흥했겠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바울은 결코 쉽게 쉽게 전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았는지 여러분 아시지요? 복음 전하다가 배가 파손한 적도 있고요. 강도를 만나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요. 매를 맞는 곤욕을 겪기도 하고요. 돌에 맞아 정말 죽음 직전까지 이르기도 하고요. 예, 동족들이 예, 바울을 미워라 왕따하고 온갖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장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 여러분 지금 바울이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잖아요. 왜 감옥에 있는 거예요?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요? 아닙니다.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된 거 아니에요. 보십시오. 바울은 결코 복음을 쉽게 쉽게 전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온갖 어려움을 다 당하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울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왜 오늘 바울이 전도를 이렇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우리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은 우리가 전도할까봐 우리가 전도할까봐 무서워서 대화를 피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간수는 어떻게 바울에게 먼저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고 물어보고요. 우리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은요, 우리가 전도할 때까, 전도할 때 매몰차게 거부하잖아요. 그런데 이 간수는 바울의 말씀을 청종하고 또 세례까지 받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까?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는 한 가지 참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전도를 보니까요, 전도의 사전 작업이 있구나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사전 작업 무엇입니까? 전도하기에 앞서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전도의 사전 작업이 뭐냐? 바로 기도와 찬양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간수가 처음부터 바울에게 호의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 간수는 처음에는 바울을 그저 평범한 죄수인 줄 알고 때렸, 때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울에게 이렇게 호의적으로 변하게 되었느냐? 바울을 비롯해 모든 죄수들이 도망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도망치지 않았을 때, 그때 그 간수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상황은 그랬습니다. 이 간수가 한참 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진이 일어나서 감방문이 다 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러니 간수의 상식으로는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당연히 죄수들이 다 도망쳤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간수가 죄수들을 지키지 못했다? 예, 그거는 가장 큰 문제인 것이지요. 그래서 이 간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죄수들이 한 사람도 도망치지 않고 다 열린 감옥 안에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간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다가 아, 내가 죽지 않아도 되겠구나 깨닫게 된 거죠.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자기 상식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다 도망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그렇다 칠 수 있어요. 왜요? 바울과 실라는 뭐 잘못한 게 없잖아요. 무고를 당한 것이니 곧 풀려날 수 있잖아요. 실제로 바울과 실라는 곧 풀려나게 됩니다. 그러니 오히려 옥문이 열렸다고 도망쳤더라면 바울과 실라는 그야말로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탈옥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탈옥수가 되어서 어떻게 앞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탈옥수가 되면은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바울이 도망치지 않은 것은 당연하고 지혜로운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른 죄수들은 어떤가요?
다른 죄수들은 왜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그들 중에는 다른 사람 때리고 빼앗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들을 죽인 심각한 무거운 죄를 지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어차피, 어차피 이렇게 된 바에야, 그죠? 어차피 이렇게 된 바에야 그냥 도망치는 게 낫겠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여기에 있다가 사형당해 죽을 수도 있는데, 어, 뭐 옥문이 열렸네? 그러면 인생 뭐 한번 내가 멋지게 탈옥해서 내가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도망쳐 봐야 되겠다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도망치지 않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신기하고 궁금한 지점입니다. 왜 다른 죄수들은 도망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그들이 도망치지 않은 이유를 짐작할 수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이십오 절 말씀이지요. 여러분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습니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가 그 옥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던 모양이에요. 당연하지요. 사실 바울과 실라는요, 기도하러 가던 중에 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기도하러 가던 중에 어떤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긍휼히 여겨 고쳐주었다가 무고를 당하게 되어서 지금 감옥에 갇히게 된 거잖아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비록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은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더라고, 찬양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바울과 실라의 기도 소리를, 그 찬양의 소리를 또 누가 들었느냐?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번역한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은요, 그냥 들리니까 들은 게 아니에요.
아주 주의 깊게 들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이렇게 옥에 갇혀서 저렇게 기도하느냐 말이지요. 저들이 기도하는 그 하나님은 누구냐 말이지요. 저들은 누구길래 도대체 옥에 갇혀서도 저렇게 찬양하느냐 말이지요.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기울이고 바울의 기도 소리를, 바울과 실라의 그 찬양 소리를 들었을 때 아마도 그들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났던 모양입니다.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죄수들은 감옥에서 뭐 하고 있었을까요? 나는 죄가 없다고, 나는 억울하다고 소리소리 지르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정작 누구보다 억울할 뻔한, 억울했을 법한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랬으니 아마도 다른 죄수들에게는 참 신기하고 참 큰 감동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마침 지진이 일어나 옥문이 열린 거예요. 아마 인간적인 생각이 불쑥 들어왔을 수 있습니다. 도망칠 기회다. 네, 아마 도망치려고 옥문 밖으로 나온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에게 감동이 되었던, 그에게 은혜가 되었던 바울과 실라는 뭐 하고 있어요? 여전히 기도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그 모습을 본 순간, 아, 이게 아니구나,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깨달았던 모양입니다. 도망치지 않습니다. 다시 열린 옥문, 옥, 옥 안으로, 감옥 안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그리고 바로 이 일이 간수에게는 뭐가 된 거예요? 바울과 실라에게 마음이 활짝 열려, 열리고 바울에게 먼저 구원을 묻는 계기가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선생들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물론 찬양과 기도는 사람 들으라고 하는 것 아닙니다. 찬양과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찬양을 들은 죄수들의 마음이 열렸고 더 나아가 간수의 마음이 열려지게 되어지는 기도와 찬양이 전도의 사전 작업이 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전도하기에 앞서, 전도하기 전에 전도의 사전 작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거예요. 내 상황이 이렇든지 저렇든지, 내가 지금 억울한 형편 가운데 있든지 없든지, 사람 들으라고가 아니고요. 내 환경 따라서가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옥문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옥문은요, 다른 문이 아니에요. 이 옥문은 어떤 문이었느냐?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의 사전 작업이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문이 활짝 열려서요, 사람들이 감동하고요. 도대체 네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냐 말이죠. 도대체 네가 지금 이렇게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기도하고 이렇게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찬양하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말이지요. 그리고 마음의 문이 열려져서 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 나도 너처럼 하나님 믿고 싶다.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바라기는 이렇게 바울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조건 속에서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전도의 열매를 거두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